안녕하세요.
꽃잎처럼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보겠습니다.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도
이거 앞, 이거 그 노래거든요. 일단, 일단 제가 차에 있어서 일단 해볼게요.
내가 꾸었고
일단 끄고, 아, 일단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보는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제가 여기 보면 이 지금 인물 상자가 있죠.
빈소원
한번 상자 열어볼게요. 일단은 제가 크리에이티브니까 서바이벌로 바꾸고, 서바이벌로 일단 바꾸고, 서바이벌로 바꿔볼게요.
잘 보내야지
서바이벌로 바꾸고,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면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이거 그러니까 또 제가 이거 그러니 일단 이렇게 오십구 개가 있죠. 오십구 개. 오십구 개는 다 그냥 버려줍니다. 버려요.
언젠간 너
쓸모없어. 자, 일단 딱 쓸모없어요. 수류탄이랑. 여기에서는 지금 제가 지급해놓은 것만 쓸 거라서 제일 나쁜 거예요. 걔는 쓸모없는 거라서 상자도 버리고, 일단 여기서 들어갔고, 여기 이렇게 이걸 다 지급해가지고 총이랑 뭐 총 있죠.
지금부터 피는 꽃잎. 여기 뭐해?
이렇게 이렇게.
달 밝은 밤이면
근데 보면은 여기 일단 이길게요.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 대박이에요. 완전 돼지예요 이거. 그러면 이거 총모드 보면 이거 들어가면 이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서바이벌로 들어가면 팔, 팔, 팔 돼 있거든요. 이게 이거 총, 총 알인가? 일단 총알을, 총알을, 총알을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삼십 개 이렇게 해서 이건 총알이 없어. 그냥 이게 다섯 개랑 이렇게 하면 쓰면 되는 거고, 일단, 일단 이렇게 지급하면 갖고, 갖고 가는데 이건 놔두고요. 일단 갖고 가서 총을 한번 시험해 볼게요. 이거는 에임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뭐 조준이 돼요. 조준. 딱 쏘면 팡 쏘면은 안 날려지죠. 그러니까 제가 멀리서 해볼게요. 땅 쏘면은 바로 죽어. 이거. 이거 한 발이에요. 한 발. 딱 한 발. 한 발 맞으면 죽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저도 잘 몰라요. 이렇게 돼 있죠? 다 용어예요. 거총이랑 소총이랑. 수류탄 보면은 저기 보면은 좀비 있죠. 좀비. 나 좀비를 한번 죽여, 죽여볼게요.
지금 너 지금 녹음하냐?
좀비를 한번 죽여보겠다.
녹음하냐고.
조금 안 할 건데. 오!
근데 누구랑 이야기하고 있어? 혼자 혼잣말로 하는 거야?
아니, 주민이랑.
그럼 주민이 누구야?
마인크래프트 주민이 있어.
아, 그러니까. 야. 야, 오지마! 주민을 지켜야 한단 말이야. 아, 에이, 에이, 에이. 죽어, 차라리. 아, 살았다. 간다. 나, 야, 야. 안 먹을 거야. 실명이 될걸, 아무튼. 아, 씨, 죽을 뻔. 아. 아, 죽었어.
내 젊은 여자가
어, 망했다. 나 죽었으니까. 다시 지금, 저, 저, 저쪽으로 갈게요. 저쪽으로 갈게요. 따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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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면은, 녹화한 영상은. 또 오네, 또 오네, 또 오네. 저 자식이 또 오네, 또 오네, 또 오네. 저 자식이 또 오네, 또 오네. 이씨, 우씨, 우씨, 이런 미친놈이. 어, 살려줘. 어, 나 죽을 뻔. 어, 나 미칠 뻔. 어, 여기 총, 총 있다, 저기.
날 버리고 가.
옷 입어, 옷 입어, 빨리. 총, 총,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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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어, 어, 얻었으니까. 자, 멘탈, 멘탈. 간다, 에임, 에임. 멘탈, 멘탈. 이거 얻었고. 자, 이걸 한번
정답하게 또 상상하고
다이아몬드 갑옷을 얻어. 일단 총을 한번 쏘볼게요.
날들 가버린다.
딱 총, 얘는 잘 안 돼. 네, 보면은 이상하게 날아가요.
괜찮은
동, 총알이 없네요. 누가 죽였어?
사랑이 없네.
위가 마법으로 상해당했습니다.
다시 돌아서야지.
에? 내가 죽었어?
세월은 그
안 돼!
경이 뭐해?
일단 시작할게요. 일단 따라오세요. 제 녹화할래. 나 몰래 녹화하는 거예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러니까 일단 시작할게요.
딴 비두한 잔 뽀오오오 생각하고 있니?
일단 이걸 얻었으니까 옷을 입을게요.
뽀오오오 빨간 옷에 청바지 입고 사내가 생각하니? 뽀오오오 오 경이 잠 오지?
누가 떨어졌어 도대체? 자꾸 나보고 던지는 애들 뭐야?
잠 오는 것 같은데.
지파로 이 지파로마 쪽방매야.
잠깐만.
아씨. 아, 저거 씨 진짜. 아, 짜증나.
이제 거기 안 가냐? 이제 주성아?
어디?
심리치료하러?
가야지. 어, 저거 뭐, 저거 뭐야?
계속 다니나 이제 앞으로.
저거 뭐야? 좀비야?
비타민 효과다.
넌 또 뭐니? 어, 죽었어 또.
아빠 비타민.
아,
비타민?
응.
어디서 파는데?
지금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하죠.
비타민.
크리에이티브로 보여줄게요.
내일 사, 내일, 내일.
크리에이티브 보여줄게요.
비타민.
보면은 일단 이거 쓸모없고,
내일 사, 내일.
비타민.
내일 안 살 거야?
자,
오늘 살 거야?
일단 하고 이렇게 해서 정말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딱 이거 칼, 칼 돼 있는데 저 보면은 이 L 구 에스 육이라고 엘 구육이라고 보면 이거는 이거 돼요.
쉬바. 디디디디 뭘 생각하고 있니? 디디디디 빨간 옷에 청바지 입고 산에 갈 생각하니?
이거 딱 쏘면은 조드 이렇게 딱 해볼게요.
비비비비 간집에 간장 아빠바바방 뭘 생각하고 있니?
딱 한 방, 딱 한 방, 땅. 쏘면 죽는 건 뭐 할 때 쓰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이거는 한번 뭐 할 때 쓰는지 모르겠는데
아빠바바방 빨간 옷에 청바지 입고. 경희야, 다 문 닫았다. 비타민 파는 데가.
이건 대박, 대박이에요. 이거 보면은 다다다다 진짜 진짜 많이 많은
비타민. 여기 여기 하나. 여기는 안 팔잖아.
와 진짜 이거 대박이 대박이에요. 이거.
비타민.
아이고 그래서
우유나 사갈까? 유기농 우유? 안 팔더라도?
진짜 멀리 보면은 이 몇 개야 도대체? <laughs> 왜 이 화살 몇 개야 도대체? 한번 해볼게요.
빨간 옷에 청바지 입고 산에 갈 생각하니? 안 돼, 안 돼.
나이스!
비타민은 뭔데?
한번 더블 만들어볼게요.
아빠가 비타민 줄게.
더블.
비타민.
가오백?
비타민.
빨간 옷에 청바지 입고 산에 갈 생각하니? 안 돼, 안 돼.
뭐냐 이건 도대체?
안 돼, 안
그거 같잖아요. 카레떡.
돼.
카레떡? 도대체 이건 뭐냐?
모두가 있자니 열심히 공부하자.
근데 진짜 많이 던지는 거 대박. 그리고 골드 색깔 이거. 황금색 이거는 진짜 대박이에요. 아예 터지기도 해요. 이건 터지기도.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 터지기도 해요. 터지기도. 이거 터지기도 해요. 터지기도. 이거 터지기도 해서 완전 짱이에요. 이거.
버스가 있자니 열심히 공부하자.
보면은 뭐냐 이거. <gasps> 다 떨어졌어. 와, 터지기도 하니까 가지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린 이거는
에휴, 비타민이라.
샷건, 샷건, 샷건이에요. 샷건. 어. 그러니까 일단 이 리뷰는 나중에 하고, 아, 저번에 한번 올렸던 거 있는데 그거 한번 해보세요.
비타민 사러 가자. 집에. 집에 있다, 참, 비타민.
그리고 딱 쏘면은 이건 폭탄 티엔티 뽕 누르면 막 터지는 거. 이거 이제 끝, 끝으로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구독해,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